왜? 안녕하세요. 푸우와 피글렛이에요. 오늘은 푸우와 피글렛이 중국 걷기 대회를 나가기로 했어요. 저희는 그러면은 준비하고 남산골 한옥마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찍는 거야?
어, 찍고 있어. 지금 가고 있어요. 한옥마을로.
흔들리지 않게 흔들림 방지 눌러.
흔들림 방지 없다니까.
없으면은 팔을, 팔에 힘줘.
우와.
힘줘서 흔들리지 않게. 흔들리잖아. 이렇게 다 흔들리지 않게.
아, 알았어. 와, 사람. 사람 봐, 사람. 다들 걷기 대회 가나 봐. 걷기 대회 어딘지 봐, 봐봐. 찾아봐, 오빠.
저기 있잖아. 남산 거, 건강 걷기 대회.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전화 못 오게 airplane mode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Airplane mode 해놔야지.
우리 그 외국인 피플 분들 오시면 이렇게 한국 분들도 똑같고 한복, 아, 아리랑 스튜디오.
가, 빨리. 우리 늦었단 말이야.
가자 가자. 네, 오늘 서울시 중구에서 열리는 남산 건강 걷기 남산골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나 지금 처음 와봐. 서울 살면서.
나도야. 난 여기 맨날 지나다니는데 여기 처음 와봐 나도.
서울 촌놈, 촌년들이구만? 사진 한번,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오늘 저희가 오늘 저희가 참여할 거 여기 저희가 참여할 거는 요 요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사, 사진 왜? 사진 뭐? 나중에 찍어. <laughs> 날씨도 오늘 토요일인데요. 너무 좋고 어, 꽃이 아름, 아름답게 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서울 딱 중심부에 좋은 곳이 있었는데 서울을 삼십육 년 살면서 처음 와봅니다. 아, 굉장히 좋은 모델, 모델이죠, 모델, 모델인데. <laughs> 아, 이렇게 이런 데 오면은 축제에서는 항상 되게 뭔가 사은품, 선물들 많이 나눠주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얻어서 생활 살림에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린이잖아. 너 어린이 아니잖아, 일로 와. 뭔가 나눠주는데?
필요하세요?
요거 하나,
집에 어린이 있으세요? 아, 어린이가 없어요. 아, 어린이.
어린이 그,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네네네, 그럼요. 사, 가면, 가면. 삼십육 세 어린이.
아, 예. 아, 고맙습니다. 오예, 득템.
저기 뭐 준대.
어? 물티슈 받자, 물티슈.
나 뭐 주나 보다. 우리 뭐 받아가자.
어, 아, 네. 자원봉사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옳지, 옳지, 옳지. 이거는 드시, 드시는데 맛있게 잡숫고
알겠습니다. 네.
네.
서울 시내 아무나 전국 아무나 관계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찍었어, 찍었습니다.
네.
결혼식 있어, 결혼식. 이따가 내가 가가지고 우리 밥 먹을래?
어, 좋아.
축의금 내고? 축의금.
만 원 내, 만 원.
아유, 너무 미안한데. 만 오천 원.
맛있네. 응.
아, 우리 그리고 우리 어르신분들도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깜빡깜빡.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도 되게 깜빡깜빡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러거든요. 요 항목들, 요 항목들 잘 주의 깊게 보시, 어, 보시면, 네, 네.
여기 진짜 좋다.
아, 왜?
여기 어르신들이 서명하면은 아예 직접 가서 치매 건 자가진단 이거 건강 어, 어 방문형 해주는.
방문, 아, 방문이요? 네, 어, 남산 한올, 한옥마을 안쪽으로 이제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부스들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나무 혈압?
혈압 혈당 재볼래?
줄 서 있잖아. 나는 괜찮아. 나 혈압, 나 혈압 좋아.
참여를 해야 된다고.
워라벨, 워라벨 요즘 아시죠? 다들 워라벨, 워크, 워킹과 라이프와 밸런스를 맞추는 워라벨.
이 중요합니다. 유방암 검진.
자가검진을 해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요새 조기 발견 많이 들어보셨죠? 네. 빨리 발견하는 거. 유방의 범위를 알아야지 자가검진을 할 수 있겠죠. 대부분 많이 알고 계세요. 봉도 솟은 부분이 유방이라는 건 너무 잘 알고 있고, 겨드랑이 알고 계시죠? 쇄골. 요새 연예인들 많이 벗고 나오잖아요. 쏙 들어가요. 막 자신 있게.
유방이라고.
네, 네. 쇄골, 겨드랑이, 브래지어 밑에 일 센티미터. 여기가 전부 다 유방이에요. 그럼 이 부분을 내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서 자가검진을 하는 거예요.
이거 받았어요. 나 떡 줘!
어, 없어. 뭐 했다고 지금 몇 개 받았어?
이거.
음, 뭐야 이거?
유방암 자가검진 하고 받았어. 잠시 쉬는 타임.
가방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짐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남산 건강 걷기 대회를 와서 건강 걷기 대회 말고 축제 굉장히 많은 걸 얻었습니다. 마스크, 자원봉사자 모집한다고 하니까 다들 관심 있으시면 보세요. 그리고 이게 포스트잇, 포스트잇 두 개, 물티슈 하나, 둘, 셋, 넷. 물티슈 네 개밖에 안 받았는데 더 받아야겠. 물 두 개, 흰우유랑 바나나 우유, 떡이랑 사과.
저희 오늘 중구민 건강축제가 끝났어요. 도장 받은 거 기념품 받으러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중랑구 장미축제로.
여기 남산골 한옥마을 너무 좋네요. 보면은 지금 view도 장난 아니에요. 꽃 세상이야, 꽃 세상.
좋네. 여기 남산 딱 올라가기도 좋고 남산도 보이고.
음, 일로 올라가면 남산타워로 이어지나?
그거 안, 안에 모르겠는데 그거는.
아, 그래. 강아지 데리고 오기에도 산책하기에도 완전 좋을 것 같아. 강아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오늘 일정이 끝났습니다.
가자 이제. 아유, 출출하네.
그러면 이제 저희는
어? 왜? 여기, 야, 여기. 우리 다음에는 중랑구 장미축제.
여러분 안녕.